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화인의 정유리 변호사입니다. 질문의 요지는 매수한 주택에 하자가 발생한 경우 매도인에 대한 법적 대응입니다. 민법 제580조에서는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매매의 목적물에 하자가 있는 때 이로 인하여 계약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 계약을 해제할 수 있고, 기타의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매도인의 담보 책임은 매수인이 하자 사실을 안 날로부터 6개월 내에 행사하여야 합니다. 이때 하자란 목적물이 그 용도에 따라 통상 갖춰야 할 기능상, 미관상, 그리고 안전상의 모습을 갖추지 못해서 그로 인해 목적물의 사용가치나 교환가치가 감소된 상태를 말합니다. 사안을 보면 화장실 배수구에 문제가 생겨서 누수가 생겼고, 그로 인해 배수구 쪽에 인접해 있는 작은 방에 누수가 생겨 곰팡이 등으로 손상이 가하였다면, 이러한 누수 하자는 기능상 그리고 미관상의 장애를 초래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매도인에게 하자 보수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손해의 범위를 살펴보면 배수구 보수와 배수구 보수를 위한 주변 타일을 철거 후 복구하는 비용, 여기에 방수 공사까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작은 방의 누수 부위에 도배와 장판을 교체해야 할 것이고, 곰팡이 제거 또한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손해의 공평한 분배의 원칙이라는 손해배상 제도의 취지에 비추어 볼 때 하자가 없었을 상태보다 더 좋게 원상회복을 하였더라도 그 부분을 초과하는 범위에 대해서는 매도인에게 청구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가령 작은 방의 도배와 장판을 전부 교체를 한다든가 처음에 시공되어 있지 않은 단열 시공을 하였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손해에 대하여 매도인에게 보수 청구를 하기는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도인이 하자 보수에 대하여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계속적인 보수를 미룬다면 매수인이 직접 하자 보수를 하고 그 비용만큼 매도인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고, 보수를 하기 전에 보수업체로부터 받은 견적 금액을 토대로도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그 방식은 지급명령 신청을 할 수도 있고 일반 소제기로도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매수인께서는 대략 두세 군데 업체를 통해서 견적 금액을 받아 이를 첨부하여 매도인에게 일정 기한까지 하자 보수 청구를 구하면서 만일 그때까지 보수를 하지 않는다면 법적 대응을 하겠다는 의사표시를 취하고, 이에 따라 매도인이 소극적인 태도를 계속적으로 보인다면 결국에는 소송으로서 이 부분을 해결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법무법인 화인의 정유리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